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론입니다. 네, 오늘은 카우보이비밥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밸런스 패치와 더불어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 스킨부터 한번 봅시다. 스파이크 스피겔. 어... 제가 카우보이 비밥을 잘 몰라가지고 사실 그냥 다 무난해 보입니다. 예. 에드, 에드, 에드는 잘 나왔네요. 음, 제트 블랙. 솔직히 마우가도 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얼굴도 그렇고 등짝도 마음에 드네요. 페이 발렌타인. 아, 애쉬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와, 밥도 그렇고 애쉬가 어, 진짜 잘 나왔어. 어, 이거 애쉬는 꼭 사야겠네요. 이거는. 하이라이트 연출, 리볼버 돌리기, 지향 사격, 감정 표현, 손가락 춤, 에드의 산책. 아, 이거 앞으로 걸어가는 스킨인가 보네요. 오, 이것도 약간 약간 인성질용으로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자, 승리 포즈 이 인조 잘 나왔고요. 충격 샷건. 뭐 애쉬만 두 개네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무기 장식품으로는 분재랑 소드피쉬 오가 있네요. 프로필 카드는 스파이크 스피겔, 에드, 제트 블랙, 페이 발렌타인이 있네요. 그리고 카우보이비밥 도전 과제는 그냥 이거 깨시면 돼요. 그냥 일반 게임에서도 이제 깰 수 있는 도전 과제들로 해놨고요. 딱히 뭐 새로운 아케이드는 없고, 여기에 이제 햄찌 스킨이랑 이제 무기장식품, 프로필 카드랑 플레이어 아이콘이 있네요. 햄찌는 뭐 요렇게럼 생겼습니다. 예, 약간 뭔가 <laughs> 약간 느낌이 좀 뭔가 색다르네요, 햄찌가. 그리고 영웅연마에서 건틀릿 협동이라고 이제 뭐가 새로 나왔는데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영웅연마인 것 같아요. 그럼 밸런스 패치는 뭐가 됐냐? 우선 치유 감소 패시브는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감소하고 둠피스트 파멸의 일격 최소 공격력이 십오에서 오십으로 증가. 와, 이건 진짜 개꿀이네요. 마우가 터질 듯한 심장 쿨 타임이 십이 초에서 십 초로 감소하고 지속시간은 오 초에서 사 초로 감소. 터질 듯한 심장 사용 시 추가 체력 백을 얻고 돌파 내려찍기의 공격력이 사십오에서 육십으로 증가했습니다. 자, 오리사 대지의 창 처음 이 점 오 초 동안 충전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라마트라 탐식의 소용돌이 총 피해량이 사십오에서 칠십으로 증가했습니다. 쿨 타임은 십이 초에서 십일 초로 감소했습니다. 라인하르트 방어력이 이백칠십오에서 삼백으로 증가했습니다. 화염강타 공격력은 백에서 백이십으로 증가했습니다. 로드호그 갈고리 끌려온 적과 로드호그 사이 거리가 사 미터에서 삼 미터로 감소했습니다. 돼지 우리가 활성화될 때 수직으로 밀쳐내는 범위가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메이 탄창 크기가 백이십에서 백사십으로 증가했습니다. 급속 빙결의 초당 치유량이 오십에서 육십이 점 오로 증가했습니다. 리퍼 죽음의 꽃 초당 피해가 백칠십에서 백팔십오로 증가했습니다. 궁극기 충전 비용이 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솜브라 바이러스 명중 피해가 십에서 이십오로 증가했습니다. 위치 변환기 이제 날아갈 때 파괴 가능한 물체를 파괴시킵니다.
이엠피 궁극기 충전 비용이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시메트라 기본 발사 초당 피해가 육십에서 육십오로 증가했고 각 단계에 따라 늘어나며 이제 초당 피해가 최대 백구십오까지 상승합니다. 감시포탑 생명력이 삼십에서 오십으로 증가했고 초당 피해가 이십오에서 삼십으로 증가했습니다. 순간이동기 생명력이 오십에서 백으로 증가했고 보호막이 백오십에서 이백으로 증가했습니다. 토르비욘 포탑 공격력이 십일에서 십삼으로 증가했습니다. 아나의 생체 수류탄 치유량이 육십에서 구십으로 증가, 브리기테 수리팩 쿨타임이 육 초에서 오 초로 감소했습니다. 집결의 궁극기 충전 비용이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일리아리 기본 발사 회복 시간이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이 초로 감소했고 최대 충전 시간이 영 점 칠 초에서 영 점 육오 초로 감소했습니다. 라이프위버의 치유의 꽃 최대 치유량이 칠십에서 팔십으로 증가, 치유의 꽃 최대 충전 시간이 일 초에서 일 점 일오 초로 증가. 네, 대충 이 정도가 끝이네요. 이상 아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